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까 잠깐 잠깐 전화를 받아가지고 전화를 끊으면 어 통화가 다시 이제 아 통화래 그 이 음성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어 그게 약간 혼선이 혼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껐다가 다시 켰습니다. 네.
아, 팥죽 패딩 아니고요. 팥죽 패딩 아니고 제가 저번에 약속할 때, 약속 드릴 때 그 산타복을 입을 수도 있다라고 그 미친 소리를 한번 했다가 아, 말이 안 되는 것이지 라고 생각을 해서 어, 톤이라도 빨간색으로 맞췄다. 빨간색 맞춰서 어, 좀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는 것이지요. 어, 조금 이른 시간에 켰습니다. 여섯 시, 여섯 시 이제 일곱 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작업실에 가서 뭔가 봐야 되는 일이 있어서, 어, 갔다가 돌아와서는 또 막 감자탕 그 일이 또 따로 있어가지고 이래저래 좀 오늘 여기저기를 좀 돌아다녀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애매해서 열두 시가 지나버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한번 켜봤고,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급하게 키게 됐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이고. 예, 요즘 버전, 요즘 트리, 요즘 트리 뭔지 알아요? 이게 요즘 트리는 요렇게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뭐 감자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감자탕을, 감자탕집을 제가 이제, 어, 뭐랄까, 얘기가 협약을 맺어서 이제 뼈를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제가 먹고 남은 뼈 가지고는 작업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이제 먹고 남은 그 뼈를 깨끗이 소독하는 할 거고, 어, 그거에 대한 그 원재료를, 제 미술 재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감자탕집을 찾아서 제가 매일 저녁에 이제 방문해서 그 뼈를 수거해요. 네, 가서 또 갔다가 작업실 가서 그거 정리하고 또 이래저래 치수를 재야 되는 게 있어서요. 어, 이제 그렇게, 어, 뭔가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프로젝트, 프로젝트, 저희 시집 프로젝트도 준비하고 있고, 다음 호 이제 십이월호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원래, 원래 초기 예정대로라면, 어, 연말에 그 십이월호 판매 행사를 잡고 약간 선물 같은 느낌으로 찾아가고 싶었는데, 그 십일월 호에서 너무 많은 시간과, 어, 그런 노동력을 할애해버린 관계로 조금 늦춰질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십일월 호가, 죄송합니다. 십일월 호가 십이월 달로, 어, 늦춰졌듯이 십이월은 아마 일월에, 어, 판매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머리카락 홍합이 문 것 같아요. 홍합이 문 것 같아요. 너무하시네 진짜. 하고 이제 얼마 전에 이십사 일에 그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저희 시월호, 이제 또 시월호로 넘어갑니다. 시월호 어, 아트피스를 포장을 완료했고요. 그 깎아자, 여러분들 깎아자로 흔히 잘 알고 계시는 제 친구와 같이 했고 많이 수고해줬고요. 그래서 바로 이십사 일에 택배를 붙이는 걸 원칙으로 하려고 바쁘게 움직였으나 이제 택배사에서 이제 운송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어, 화요일은 돼야 이제 택배가 택배사에서 이제 그걸 다 수거를 해간다고 해서 잠깐 보류해 놓은 상태고, 음, 상자에 다 싸서 이제 쌓아놨는데, 음, 시간이 어, 촉박했었던지 아니면 저희가 신경을 잘 못 썼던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안에 내용물이 이제 운송을 하다가 파손이 될 수 있다, 그림이 파손될 위험이 있다라는 피드백을 들어서 다시 까가지고, 어, 또 뭔가 뽁뽁이라던가 에어캡 같은 형태로 견고하게 싸서 다시, 어, 발송을 진행하게 될 것 같고, 뭐 이건 제 건데 살짝 보여드리면, 어, 이런 형식입니다. 크기는 이 정도예요. 이 정도의 그림이 가게 될 거예요. 이건 제 거고, 저도 하나 가져야죠. 제가 그린 건데. 그래서 갈 거예요. 선물처럼 뭔가 받아볼 수 있는 형태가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까지 하는데, 어, 십만 원 아깝지 않죠? <laughs> 그러길 바랍니다. 에이, 아무튼 좀 연말인데 다들 그런지 모르겠어요. 연말인데 더 정신이 없네. 바쁘고. 아, 내일은 전시회를 갈까 말까 생각 중. 아, 사실 서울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게, 어, 인천에서 출발하게 되면 굉장히 크나큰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어, 내일 이제 우리 깎아자를 비롯해서 몇 명을 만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네, 미개봉하신 분들은 제가 잘 보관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맥북 설정은 어느 정도 다 했고 뭐 할 거 별로 없던데요. 이제 맥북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 얘만의 어떤, 어, 이점에 대해서 공부해볼 수 있는 시간은 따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맥북을 잘 아는 사람한테든 아니면 유튜브를 보든 조금 일반 윈도우랑은 좀 다른 게 있어서. 배경 브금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 이한일 집 가면 맨날 요거 들어요. 한일이가 추천해줬었던 거거든요. 빈칸 전시회 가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추워서 경기도인은 포기. 그러니까 오늘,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더라고요. 네, 실이랑 한판 빡세게 빡시게. 아, 십이월 호 같은 경우는 조금 또 다른 형태, 음, 보지 못했었던 형태와, 어, 더불어서 조금은 간단한 방식으로 릴리즈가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내일까지 춥다고 하죠. 네. 잘 여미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집이 추워서 이렇게 입-, 입고 있는 건 아니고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 크리스마스니까. 내일은 더 추워요. 미치겠구만. 내년 전시 계획은 뭐 해보는 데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빨리 좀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제 이름 검색하면 이 군복 입은 얼굴이 제일 첫 번째 면에 뜨는 게 스트레스예요. 검색, 이름을 검색하면 작품이 먼저, 어, 제일 먼저 노출이 되는, 어, 작가가 될 수 있도록 저는 내년, 내년을 열심히 한번 달려볼 생각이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하, 내년에 어떤 작품을 만들어야 되지? 어떤 작업을 해볼까? 이, 내 개인 작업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 볼까에 대한 좀 생각을 계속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라이 레드라니 이 사람아. 다라이 레드, 이거 굉장히 세련된 색깔이에요. 보면 일반 그 빨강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냐, 약간 워싱 비슷한 효, 이런 이펙트가 들어갔다고요. 가까이서 보면 색깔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네, 빨간색 비니는 아직, 아, 아직 도전을 못 해봤습니다. 라이브로도 봐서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빨간색은 저랑 인연이 참 깊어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네, 같이 달려봅시다. 인간 벽돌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죠? 인간 벽돌이 뭡니까? <laughs> 댓글이 이걸 계속 내려야 되는 거구나. 내리지 않으면 어, 밀리는구나. 아, 생태 교란종. 제가 또 이제 그 가재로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져 있는데, 가재를 잡는 것이 저에게는 일상이었다라는 걸 이제 알려줄 수 있는 영상을, 영, 영상을 공개를 한번 일전에 한 적이 있었죠. 그거랑 비슷한 포맷에 뭔가에 이제 나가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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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뭔가가 또 있을 겁니다, 내년에. 그러니까 소리, 맛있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그, 그 저기 에드오프, 에드오프라는 브랜드에서 어, 만든 패딩이고요. 에드오프 많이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 옷들 다 이뻐요. 그 오랜만에, 되게 오랜만에 방송하는 것 같지만 사실 얼마 안 됐죠. 나는 지금 약간 오랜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음, 재밌네요.
예능 찍는 거 스트레스 안 받냐고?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예, 그냥 힘들죠. 방송은 스트레스라기보다는. 그 너무 다 처음이니까 많이 헤맨 것도 있었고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많이 있었죠. 내년부터는 뭐 저한테 맞는 폼에서 무언가가, 어, 저한테 기회로 들어오면은 뭐 겁내지 않아 볼 생각이에요. 너무 담을 쌓, 쌓고 살아온 느낌이 없잖아 있지. 그게 맞다라고 생각했었고, 근데 <clears throat> 내년에는 조금 더, 어, 그쪽으로 많이 남겨놓고 싶고요. 그리고 대신에 그 시간을 쪼개서 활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깊게 계획을 또 세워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제가 이십 대 후반이 되잖아요. 더 이상 누군가한테 의지할 수 없는 나이입니다. 의지해선 안 되는 나이고요. 이십 대 후반은 그런 것이죠. <laughs> 그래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캡처 타임? 오케이. 십 초간 캡처 타임. 메리 크리스마스. 위대한 개츠비 봤어요? 끝. 찔리는 이십 대 후반. 아, 아. 인삼주라뇨, 인삼주라뇨. 이 사람들이 참. 사람 참. 작가님, 작가님 오십 살 때 기대돼요. 네, 오십 살 때 당신은 몇 살입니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와, 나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못할 것 같았는데 하게 되네. 그냥 연휴 잘 보내세요 이랬는데 방송 켜니까 또 방송인이 되네요, 제가. <laughs> 방송인 모드가 있네요. 이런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칠까진 괜찮은데 스물여덟 되니까 확 온대요? 음, 이런. 작가님 쉰이시면 꼰대력이 안드로메다로 갈 듯. <laughs> 오히려 여러분, 오히려 역행할 수도 있어요. 젊었을 때 굉장히 자기의 신념과 줏대에 가득 차 있다가 이제 나이를 먹고 경험을 쌓아갈수록 오히려 그럴 필요가 없는 거구나. 삶은 참 덧없는 것이다. 요런 쉿으로 갈 확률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늙고 싶네요. 아, 메리 크리스마스가 어떠냐고요? 메리 크리스마스가 어떠냐면 좀, 조금 그거 그렇잖아. 조금은 낯간지럽잖아. 낯간지럽잖아. 아, 방송인 육준서가 다 됐네, 이러다가. 인생은 서른부터 시작이에요. 뭐, 공감합니다. 아직. 아, 공감은 못합니다. 아직 서른이 안 돼봤기 때문에. 근데 응원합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 제일 첫 번째 하나. 제가 글을, 글을 되게 뭔가 사람 쉽게 안 쓰잖아요. 그냥 무슨 말이냐면 자기 감정에 대해서 그대로 그냥 표출해버리는 글을 사람들이, 어, 많이 쓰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어, 저는 그런 걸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거리낌이 없는 편이니까 되게 감성적이고 막 이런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고 향유할 것 같은 사람이라고도 생각하는데 저는 생각보다 이, 그 오글거리는 걸 잘 못합니다. 그렇게 보이고 싶지도 않고. 근데 메리 크리스마스를 하잖아요, 또 방송이 되니까. 네, 호적메이트의 새봄이 나와요. 새봄이 나오는 건 저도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너무 귀엽게 나와서. 캬, 새봄이 이제, 새봄이 이제 방송 타면, 방송 타면 난리 나지. <laughs> 미친 애기로. 왜 미쳤냐고? 너무 귀여우니까. 미친 애기로 유명해질 듯. 저는 엠비티아이 이엔티피예요. 누누이 얘기 드렸습니다. 우리 보미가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육준이한테 아까 그 영상 전화를 걸었는데, 영상 통화를 걸었는데, 어, 안 받았어요. 안 받다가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전화가 왔어요. 근데 <laughs> 봄이 보여달라고 하니까 안 보여주고 그냥 끊었어. 안 보여주고 그냥 끊었어요. 한번 일일 일세범 해야 되는데 여러분 진짜. 안 하면 못 버팁니다. 버티지 못하는 거라서. 어, 집인데요. 집인데 패딩을 입고 있는 이유는 이게 오늘 산타복이에요. 산타복. 빨간색. 박재범님 실물이요? 미쳤지. 나는 그렇게 잘생긴 사람도 처음 봤어요. 그리고 대화를 짧게, 짧게가 아니야. 십 분 가까이 대화를 이제 나눴는데 되게 제가 뭐 방송에 출연한, 출연한 이유라든지 또 힙합과 미술이라는 그 장르가 내가 생각했을 때 공통분모는 뭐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참 많이 이렇게 감명을 받고 리스펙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굉장히 예의가 바르시더라고요. 제가 나이가 한참 어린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죠. 감사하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먼저 다가가는 성격이 아니라서 막 되게 쭈뼛쭈뼛 하다가 아, 아, 안 되겠다 하면서 <laughs> 거기 그, 그게 아무래도 그 행사다 보니까 샴페인이 있어요. 돌진했죠. 그래서 얘기를 했, 좀 나눠본 건데 사진도 찍고 좋았습니다. 아니 아니요. 실제로 보면 저는, 저는 그냥 뭐냐 꼴뚜기 그 자체라서.
동생한테 용돈 보내면 새봄이가 직접 전화 걸어서 <laughs> 용돈 와요. 아 진짜? 이런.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저도 참 길게 하고 싶은데 어, 시간이 넉넉진 않아서 다음에 저희가 만나기 익숙, 만나는 것에 익숙한 시간에, 저희에게 익숙한 시간에 다시 만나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못해서 죄송해요. 연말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어, 또 막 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그 내년을 잘 한번 계획해서 어, 살아봐야 되겠다라는 다짐으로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그랬듯이 십 초, 십 초 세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안녕.